쟤들부터 내보내, 쟤들부터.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도 북한은 또 쏘았습니다. 두 발이나 쏘았습니다. 아직도 국방부가 분석 중이라고 하는 그 미사일 원산에서 또 쏘아 올렸습니다. 여러분, 러시아 항공기가 대한민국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중국 항공기와 러시아 항공기가 이례적인 한 번도 없었던 폭격기 두 대가 꼬리를 물고 하는 군사연합훈련을 했습니다. 조기경보 통제 비행기도 같이 날랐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지금 러시아에, 중국에 제대로 된 항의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러시아 국방부가 자신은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다. 대한민국 비행기들이 자신들을 위협했다고 항의하고 있는데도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략적으로 우리한테 접근했습니다. 독도 영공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결국 일본은 말도 안 되는 독도 영유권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 한미일의 삼각 안보 공조 체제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친북 안보 실험, 북중러로 가겠다 하는 의사를 넌지시 표시하니 그 틈을 노려서 중국과 러시아가 도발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정부가 제대로 된 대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그 진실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보가 이렇게 위험하고 이렇게 파탄이 나도 잘 모릅니다. 왜 모르겠습니까? 우리 경제가 파탄이 나도, 그리고 이 정부가 일본의 수출 보복에 대해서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오로지 강정 호소만 하고 중창가만 외치고 있어도 국민들이 잘 모르십니다. 이 정부가 제대로 하지 못하는 거 왜 모릅니까? 공영방송 KBS가 편파방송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여러분? 진실을 감추고 있습니다.
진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대안을 똑똑히 얘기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보복, 한미 동맹에도 한미일 안보 협력에도 도움이 안 된다. 일본은 즉각 철회해야 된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똑똑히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곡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일본 수출 보복에 대응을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외교적 해법 제대로 제시해야 되고 산업 경쟁력 강화하기 위해서 장단기 정책도 제대로 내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말끝마다 추경 핑계댑니다. 기승전 추경입니다. 추경 뭐냐? 딱 하나입니다. 액수도 확정 안 됐습니다. 항목도 확정 안 됐습니다. 1200억, 3000억 돈만 조금 낸다고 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런데도 국민들이 속습니다. 다 잘못된 방송 뭐 때문입니까, 여러분? 제가 일찍이 말했습니다. 이 정부는 신독재의 길을 가고 있다고. 이코노미스트지 작년 후에 신독재의 길은 4단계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위기의 정권을 잡습니다. 이 정권 위기의 정권을 잡았습니다. 두 번째, 적만 찾아다닙니다. 이 정권 2년 동안 적폐청산만 외쳤습니다. 세 번째, 방송을 장악하고 사법부를 장악합니다. 그것이 바로 KBS 장악 아닙니까, 이 정부의? 이미 KBS의 편파, 왜곡, 그리고 청와대에 의해 장악된 KBS의 모습에 대해서는 박대출 의원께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어쩌다 용기 있게 만든 탈원전의 폐, 태양광 비리에 관한 방송은, 시사기획창은 재방송도 못하게 하는 청와대입니다. 전화 한마디 해서 형님 잘 봐달라고 사정했던 박근혜 정권의 이정현 홍보수석은 그것으로 집행유예형 받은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방송도 못하게 한 청와대 홍보수석 어제도 나와서 말도 안 되는 러시아 옹호하는 그런 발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홍보수석 즉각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KBS 장악의도 즉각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정부의 신독재 3단계가 방송의 장악입니다. 우리가 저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국민들이 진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 단계는 선거법을 개정하여 장기 집권을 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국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패스트트랙 투쟁입니다. 저희는 지금 내몰릴 만큼 내몰렸습니다. 야당이 내몰렸다고 저희가 그냥 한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내몰린 것은 야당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익과 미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 KBS가 더 이상 정권의 방송이 아니라 국민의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 단지 자유한국당을 찍지 않겠다 이런 거 갖고 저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거대한 방송 장악의 음모, 이것을 분쇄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에 국익이 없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KBS 수신료 거부운동에 동참해서 이제 공영방송 KBS가 정권의 방송이 아니라 국민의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동참해 주십시오. 함께해 주시겠죠? 그래서 우리 KBS의 양심 있는 기자들이 그 목소리를 드높여서 KBS가 우리 국민의 이 사랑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다. 여러분, 함께합시다. 고맙습니다.
편파방송 민심조작 KBS 해체하라! 정권의 낙하일수 KBS 수신료 거부한다! 네, 일본 정부 수출 규제 즉각 철회하라! 독도는 한국 땅, 아베 총리 각성하라! 안보 파탄, 경제 파탄, 문재인 정권 각성하라! 정권 홍위방송 KBS 각성하라! 네, 감사합니다.